얘랑 얘랑 없어지네. 그러면 이제 얘를 갖다가, 아, 얘를 갖다가 넘기자. 그러면은 x의 f prime x라는 것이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에 플러스 이 엑스가 나온 거야. 그럼 이제 x 퉁, 그지? 퉁 쳐버려. 에프엑스는 너는 마이너스에다가 육 엑스에 플러스 이라는 아이가 된 거야. 자, 이것을 가지고 갔는데 적분을 하래, 다시. 그럼 적분한다. 에프엑스 가는데 x제곱이 될 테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나올 거고, 그 다음에 플러스 이 엑스가 나올 거고, 적분상수 c가 나왔을 거라고. 그런데 에프 일이 영이라고 했네? 오케이. 그러면 f에다 일 집어넣었더니 마이너스 삼에 플러스 이에 플러스 c가 영이 되래. 그럼 c는 일이라는 아이가 되겠구나. 자, 그래서 최종적으로 구하고자 하는 에프엑스는 뭐가 된다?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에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일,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 되겠다. 됐지? 됐나요? 됐지? 자, 요게 부정적분. 자, 정리하세요.